하고요. 이번에 친구 졸작 도와주러 왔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그리고 이거 이지.
음, 음. 그러니까 브랜드 전략이란데.
알겠어. 자, 설명해 줄게.
응.
너 이건 이해해?
1번, 2번.
이게 브랜드라고 생각하고 이게 전략이라고 생각해.
음, 음.
그러면 합쳐서 뭐야?
브랜드 전략.
용기 내어보려 노력했는데 왜 네 앞에서는 다 어색해지고 꽤 자연스럽던
수로야, 나 어때?
잠깐 스탑. 정윤아, 일로 와봐.
아, 왜? 잠깐만, 왜?
너 맞박이 몰라? 맞박이를 다리 좀 더 섬세하게 벌려야지.
어,
다리 45도 몰라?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벌리라고.
어, 응.
그리고 손도 군대 안 갔다 왔어? 이렇게 올려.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때리라고.
아. 넌 노란색 핀이 예뻐, 분홍색 핀이 예뻐?
나는 RGB 중에 B가 제일 좋아.
음. B blue? 여기 블루가 없잖아, 이 바보야! 우리가 지금까지 너한테 말해준 아이디어들 있지?
음.
괜찮아?
음.
좀 많긴 했는데 이 많은 거를 다 살려줘야 돼. 그치? 우리가 어제 회의했던 게 이거니까. 왜?
아니 정윤아, 우리가 시간이 별로 없다니까?
어?
시간이 별로 없어 우리 남은 게.
알아. 근데 일단 찍을 수 있는 건 찍어야지.
아니 그래도 시간 안에 다 찍는 게 먼저 아니야?
근데 시간 안에 찍었는데 결과물이 별로면?
아 근데 다 찍지도 못하고 제출하면?
애초에 여유 날짜를 만들어 놓은 거잖아.
아니 근데 우리한테 남은 시간 생각보다 더 없다니까? 아니 봐봐 지금.
오늘은 그렇지만, 그러니까 오늘 delay 될 것까지 생각해.
쟤 몰라, 오빠? 내가 왜 불렀는지 몰라?
<laughs> 연기밖에 안 하지 않았어?
어, 연기했지.
응.
근데 그게 난 그냥 기분이 나쁘다고.
아, 미안하지.
미안한 거 맞아?
아니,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잖아, 저게. 응.
그렇긴 하지. 그래도 아직까지 걸리는 게 뭐 조금 있기는 하다만.
어? 그래서 왜 그래?
저 미안한데 그 수리야 헤어지자거든.
어,
뭐야? 이래서 그냥 갔다고? 진짜 갔다고? 다 찍지도 않고? 진짜?
그런 거 같아.
그럼 어떻게 우리? 남은 건? 다 찍지도 않았는데?
그러니까 나중에 수로랑 날짜 맞춰서 찍든가 해야지.
나중에 언제? 날짜 언제 잡게? 언제?
그러니까 차차.
정말 차차 언제?
그러니까 수로 좀 괜찮아지면 날짜 잡고 다시 찍는 방법이 있다고.
그러니까 그 날짜를 언제 잡는데? 지금 이분 이대로 가버렸잖아.
너는 그럼 어떻게 하고 싶은 건데?
나? 나는 물론 다시 와서 찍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지.
근데 현실적으로 안 되는데도?
현실적으로?
아, 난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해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거지.
아, 그 앞뒤가 안 맞아, 정미야. 그게 무슨 말이야?
앞뒤가?
현실적으로 안 되는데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게. 나 한번 물어는 볼게, 내가. 나 화장실 갔다가 물어보고.
아, 진짜 개빡친다 진짜. 아.
네, 그 다음은 뮤직비디오 장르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뮤직비디오 날 좀 봐줘 기획안 발표를 맡게 된
뮤직비디오 두근두근을 기획한
한영문화컨텐츠학과 임정미입니다.
문정윤이라고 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 아, 팀 해체요. 정미랑 하면서 좀 좋은 점도 있었는데 불편한 점도 있어서 그게 잘 마무리 짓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이렇게 각자 하게 되었지만 또 각자 좀 만족하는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정윤이랑 처음에는 좋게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역시 혼자 갈 걸 그랬어요. 이게 어차피 끝날 거 같이 가지도 못할 거 그냥 혼자 하는 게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일단 지나지 않을 것 같은 4년이 이렇게 흘러서 제가 어느덧 이제 25살이 되고 졸업할 때가 왔는데 4년 동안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 잘 생각하고 추억으로 담아서 사회에 나가서 조금 더 멋있는, 더 성장하는 그런 내가 되었으면 좋겠구나. 졸업 축하해, 정민아.
그동안 먼 길 오느라 고생했고 정윤이랑 비록 조금 낫지만 그래도 중간까지는 같이 잘 왔으니까 그래도 좋게 좋게 생각하고 졸업 작품 발표하신 모든 다른 학우분들도 고생 많으셨고 진짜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진짜 수고하셨습니다. 나 자신 너무 대견해. 나 너무 칭찬해. 고생했어, 정미야. 안녕.
아, 그럼 저 마이크 빼도 돼요? 아, 네. 수고하셨습니다. 네네. 아, 괜찮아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더 없죠? 더.
아득해 보였던 그 꿈의 조각들을 모아 나 홀로 간직했었던 내가 원했었던 그 찬란한 미래로 길을 만들어줄 거야. Yeah. 보고 마주한 것들 또 듣는.